자, 그럼 북어땅 언니가 멤버 한번 골라줄래요?
예?
4 4 4 3 3 3 이렇게 하면 돼서.
아니면은 옛날에 그 팀 나누는 방법이 있거든요. 각자 그 연습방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1, 2, 3, 4, 5번 방으로 각자 그 팀들 다 들어간 다음에 그 팀장인 분들이 그 사다리 타기로 내려가는 거. 예를 들어 뭐 릴파님 내려가고.
저는 좋은데, 아, 별론가요?
아, 좋습니다.
이야, 진짜 대단하다 정말. 정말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해 정말.
그럼 우리 팀은 렌트가 사다리 준비하자.
어?
렌트님 사다리 준비해 주세요.
제발 제발 추조합은 안 돼. 드디어 벗어났는데. 드디어 벗어났는데. 자, 시작. 자, 먼저 서링님부터 따라라라라 따. 아, 1분대 가주시면 됩니다. 자, 릴파님은 자, 2분대 릴파님. 자, 부가땅은 따라라라라 따 5분대 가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따라라라라 따 대동님 3분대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는 4분대인데
아,
왜요?
추밖에 없네. 뭐지, 이상하다. 반갑습니다.
아니! 하!
Why?
아니 여기 스포츠 쿠키가 뭐야?
아, 왜 다 우리 추야? 말이 되는 건가 이거? 아, 참 이상하다 이거. 3.5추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냥 4추예요 여기.
야, 이렇게 된 거 4추 3추 무조건 1등 먹어야 된다, 알지?
100년 더 기다리세요.
야, 얘들아, 우리 지면 진짜 떼자. 그 정도 각오로 하자.
여기가 4추여서 4번 방이었구나.
4추니까 4번 방.
아, 제발 그런 의미심장한 말 하지 말아줘. 너무 싫어.
얘들아, 즐기자.
아, 됐다.
와! 그렇지. 그니까.
역시 우리 7추 잘했어.
아, 추 좋았어, 추 좋았어.
이게 7추야.
이게 7추야.
이게 에픽 세븐이라고.
This is 7 추.
우리 세븐나이츠.
세븐나이추. 아, 씨. 너무 너무 더럽다 근데.
와, 이름 멋있다 근데 야.
야, 이름 멋있다. 세븐나이츠 좋다.
세븐나이추.
세븐나이츠 가자. 릴파님 쪽으로 올라갈까?
에, 일단 다들 모이죠 일단 다들. 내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일단 이 느낌 그대로 한 번만 더 돌릴까?
또.
3, 2, 1.
야, 세븐나이츠 화이팅!
자, 세븐나이츠 화이팅!
아, 이름 너무 너무 짜증나. 이름 짜증나. 아, 릴파님이랑 같은 팀이네. 합류할까요?
그러게 합류할까?
네, 하죠. Go go go. 우리 합류하시죠.
가자, 세븐나이츠.
아, 이름 둘이라고.
이게 팀이지.
야, 대독 따라가는 의문병 행진 뭐야?
릴파를 지키는 7명의 기사 세븐나이츠.
아, 그만해 그거. 너무 더럽다고.
걔 지금 세븐나이츠에 꽂혔다니까.
이게 리볼버.
아, 저 잠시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왜요?
아, 저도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나도 그럼 같이 갔다 와야지.
아, 같이 가자, 같이 가.
나도 갔다 와야지.
야, 같이 가자, 세븐나이츠.
오케이, 가자,
가자.
저게 뭔 소리야?
오케이, 추 집합해.
초절이랑 같이 있기 힘들다.
어우, 다리 풀려, 다리 힘 풀려.
뭐라는 거야?
왔습니다.
아, 마침 저도 딱 왔어요.
아, 저도 딱 왔습니다. 아, 세븐나이츠.
아, 왜 이렇게 벌써 왔어?
아니 근데 왜 쟤네 손 안 씻던데?
손 안 씻고 왔지?
아, 더러워.
아니야, 나 씻었어.
아, 저희 물티슈로 씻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물티슈.
그리고 여러분들 모르신 사실인데 손을 쓰다 보면 닦입니다, 다른 곳에.
어, 그만!
와.
그만! 더 이상 남자의 비밀을 밝히지 말라고. 경고야.
얼굴도 닦는 거 아니야?
아, 왜 그러세요? 남자도 쉬하고 휴지로 닦아요, 님들아.
아, 저 정도면은 물티슈로 손 닦고 겨드랑이 닦고 막 목 닦고 다
잠깐만, 저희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닦을 것 같아.
저희 황정민 빼고 식스추로 가겠습니다.
얘들아.
안 되겠습니다.
아니야, 왜 그러세요?
그만하자. 알고 싶지 않아.
나는 그냥 저기 이제 빠질게 저기.
야, 렌트야, 형들이랑 같이 가야지.
아니야, 렌트야,
나 같이 그렇게 끌고 가는 거야? 나 대신 진호님 교체해도 돼.
안 돼. 너가 막내잖아.